네, 세종국제정원 도시박람회와 빛축제 예산 삭감을 둘러싼 세종시와 의회 갈등이 점점 확산하는 양상입니다. 세종시 최민호 시장이 일요일 오후부터 예산안 통과를 요구하며 단식에 들어간 상황에서 세종시의회 민주당 의원들이 어제 이에 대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어제 최민호 시장에 이어서 오늘은 세종시의회 민주당 김현옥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현옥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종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김현옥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최민호 시장 일요일 오후 3시부터 단식에 들어갔습니다. 제 기억에는 광역단체장이 의회와의 이런 문제로 단식에 들어간 것은 제가 기억이 없거든요.
네.
초유의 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번 단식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네. 네네. 일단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 세종시장님은 39만 세종시민의 살림을 책임지고 있는 아주 막중한 자리입니다.
네.
네, 이 정원도시 박람회 예산으로 하나를 놓고 그렇게 단식에 들어갔다는 것에 대해서 건강도 염려됩니다만 우리 시정에 대한 염려가 크고요.
네.
무엇보다 그 시청 공무원분들이 지금 단식을 하는 시장님의 눈치를 보고 충성심을 보여야 하는 이 시국에 행정력 낭비가 아닌가 하는 우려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보통 단식은 저희들이 평균적인 인식은 보통 약자들이 강자에 이렇게 저항할 때 쓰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이번 그런 면에서는?
아마 국민들 또 시민분들 누구나 그 지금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거에 공감하실 건데요.
네.
이게 그 정원도시 박람회라는 그 예산 자체가 세종시 전체로 봤을 때 그렇게 단식을 최후의 수단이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네.
네.
그렇게 할 만큼의 시급성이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큰 틀에서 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 말씀처럼 광역시 17개 시도 중에 당신의 공약이 관철 안 됐다고 여태까지 단식한 시장님은 한 분도 안 계셨죠.
네. 네. 네.
예.
자, 어제 기자회견을 가지셨어요. 기자회견 내용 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제일 우선은 일단 이제 시장님께서 좀 단식을 멈추시고, 예, 조금 더 시정에 좀 집중을 해주시라는 부분이 가장 컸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시장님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우리 세종 시민을 위한 당신의 그 청사진, 정원 박람회로 인한 효과성, 이런 것들을, 우리 시의회 의원님 머릿속에 있는 청사진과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네.
당연히 예산은 어느 정도 앞서서 통과시켰고, 조례도 통과시켜놓고, 이제 와서 반대하는 것이 모순 아니냐라는 말씀을 좀 하시는데요.
네, 네. 네.
예, 이것도 하나 이제 좀 말씀을 풀어서 드리면 이 그 정원도시 박람회 조례가 통과된 건 맞습니다.
네.
그런데 거기 보시면 충분한 시민 의견을 수렴하라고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 10억 예산 매몰이 될 것이다라는 예산은 실질적으로는 대부분이 종합실행계획 연구용역비가 한 7억 원 정도 소요가 되었고요.
네. 네.
이 조사를 위한 국외 출장이나 평가 인증에 약 2억 원, 그리고 일부 농가의 시험 재배와 사무관리비 총 1억 원 해서 10억 원이기 때문에 이것은 매몰됐다라는 표현하기보다는 충분한 추후에 추진해도 그 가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 사라지는 비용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들이 가장 궁금한 거. 왜 의회는 시장이 단식할 정도로 가장 그렇게 원하는 정원 박람회, 비축제 예산 삭감한 근본적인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네. 예. 네. 예, 질문에 답변을 좀 드리자면, 무엇보다 우리 잘 알고 계시겠지만 시민분들도 이제 전체적인 우리 재정 자체가, 국가 재정 자체가 지금 결손입니다.
네. 네.
기획재정부 발표에 따르면은 23년도 세수 결손이 56조 4천억 원이고요. 24년도 올해 세수 결손이 29조 6천억 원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25년도, 즉 내년에 지방교부세가 내국세로 19.24%만 지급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
네.
즉 우리가 가정경제로 돌아온다 비교를 해본다면 우리 가정경제가 당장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무엇부터 줄이나요? 아마 대부분의 시민분들은 외식이라든지 문화생활일 것 같아요.
네.
즉 이런 행사성 축제, 이 정원 박람회에 우리 시민의 삶의 편익을 증진하는 일이 우선이고 시민 민생이 우선이지, 이 정원 박람회 자체를 이렇게 무리하게 시도하고 또 27년도에 유세계대학 경기대회가 있습니다.
네, 네.
충청권.
네, 네.
여기도 지금 계속 유찰돼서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 일이 저는 더 우선 과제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시기가 적절치 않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정확히 표현하자면 이 정원 박람회 자체를 아예 하지 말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연기하자. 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들었는데요.
예, 맞습니다.
네.
그 연기하자라고 했던 부분도 이게 지금 이제 최민호 시장님의 공약사항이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네.
전임이신 우리 그 이춘희 시장님께서도 지방정원을 지정을 하고 순차적으로 국가정원 크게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자라는 말씀을 또 하셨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세종이 정원, 조경이 워낙 다른 타 시도에 비해서 면적이 많이 차지하고 훌륭한 여건을 갖춘 거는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건 자체가 성숙되지 않았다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네.
시장님께서 말씀하시는 호수공원이라든지 중앙공원, 그다음에 중앙 우리 부처 위에 있는 일종의 옥상 정원까지도 다 포함을 시켰는데요.
네.
거기는 이제 공기관이에요.
네.
이거를 그 정원 박람회에 녹여낼 청사진을 그리셨다면 어떻게 그리실 건지 지금은 거기는 무료 입장이고, 예, 이렇게 미리 사전 접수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이것조차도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에게는 전혀 없었던 내용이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구체적인 안이, 그러니까 사람의 설득은요, 이렇게 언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정말 절박하고 이게 세종 시민 39만의 시민의 편익, 삶의 이게 질을 높이든 효과성이 확실하다고 한다면 그 과정의 절실함을 저희들에게 얘기를 했어야죠.
네. 네. 네.
왜 지금 똑같은 것을 놓고도 다른 생각을 지금 각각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 편차를 줄이는 시장님의 능력, 즉 설득력, 그다음에 집중력 이런 것들이 정말 그 어린 아이처럼 지금 단식을 통해서만 가능하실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어제 최민호 시장 얘기를 들어보고 오늘 의원님 얘기를 들어보면 대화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근데 밖에서 보자면 야, 광역단체장이 단식하고 의회는 또 거기에 반박하는 기자회견을 갖고 이 외부에서 보면은 이거 소통 대화 안 하는 거 아니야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네. <laughs> 예. 네.
이런 지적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충분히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피로감을 너무 많이 지금 가중시키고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 그 세종 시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우리가 정치적인 어떤 입지 이거 하나만을 놓고 쉽게 그냥 통과시켜주자 이렇게 한다는 것은 그 정치적인 그 뒤따르는 책임이 더 큽니다.
네.
우리는 시민의 각각의 대표이기 때문에 전체 큰 그림을 봐야 되고 말씀처럼 충분히 아직도 설득하고 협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렇게 시장님이 지금 외부에서 단식 농성을 이어가고 또 보도 자료에 따르면 오늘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삭발식을 감행하신다라고 하는데요.
네네. 두 분이 하신다고 그런 얘기가, 네네.
도대체 이게 예, 누구를 위한 이 퍼포먼스인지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내가 이제 정치적 지금 뭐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그걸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2026년 지방선거 전에 이 정원 박람회가 치러져요.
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의회 20석 중에 13석이 민주당인데 그러다 보니 현 시장의 어떤 공약 사업을 저지하려고 한다.
네. 예.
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충분히 뭐 그런 분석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이제 어차피 정치인이기 때문에 시장님도 그렇고 시의회 의원님들도 그렇기 때문에 시장님 그런 말씀 하셨어요.
네.
박람회 비축제가 무산되면은 39만 세종 시민 미래의 상처, 즉 해가 되겠다라고 견해를 어제 밝혀주셨는데요.
네. 네.
우리 의회 차원에서도 이거 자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네.
다 여소야대가 우리 세종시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전북, 전남, 제주, 예, 경기 같은 경우는 동수입니다.
네.
그 시장님이나 뭐 도지사님께서 본인의 의견이 관철 안 된다고 단식의 격단적인 선택을 하십니까? 그렇지 않고요.
네, 네.
다만 세종시민 전체의 의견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 즉 우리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취지는 우리 세종시가 지금 법인세가 거의 희박합니다.
네. 네. 네.
기업이 지금 들어와 있지가 않아요. 큰 기업들이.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청년 일자리 연계 사업이라든지 고용 서비스 지원 강화도 해야 되고요.
네.
인구 구조가 지금 굉장히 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이거에 대한 육아 정책 사업이 더 긴급하다.
네.
그래서 우선순위를 두고 추진해야 하지 않냐.
네, 네.
라는 의견이 저희 이제 의견입니다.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의원님 말씀하시는 거 듣고 뭐 어제 시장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이 대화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혹시 단식장 방문하셔서 이렇게 좀 얘기해 보실 생각 없으신가?
네. 네.
어떤 이런 갈등이 사소한 거에 의해서도 이렇게 해소될 수가 있거든요.
아, 당연히 <laughs> 세종시 전체를 책임지는 시장님의 단식인데 어떻게 방문을 안 하고 걱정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연세도 계시고 당연히 방문할 계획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만 이제 우리 세종시 의회 차원에서 이제 우리 의장님께서 지금 내방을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예, 그 순서상으로 보면 의장님께서 이제 내방하시고 그 이후에 저도 당연히 찾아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또한 대화 또한 열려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자리에서 뭐 이런 얘기도 하시면서 좀 어떻게 대화하셔 11일 이전에 좀 이렇게 뭐랄까요?
네, 네네.
좀 이렇게 타협 가능성도 좀 있는 건가요?
일단은 이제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조금씩의 양보가 지금 상황에서 그대로 똑같이 주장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좀 어렵고요.
네. 네. 네.
시장님도 아마 깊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네.
저희 또한 여소 야대 초강수를 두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네.
경쟁으로 지금 자꾸 몰아가는 건 사실 국민의힘 쪽입니다.
네.
처음부터 그랬고. 그래가지고 정쟁은 아니고 다만 이제 그저께 일요일 날 저희가 한 4시간에 걸쳐서 예, 민주당 의총을 통해서 최종 당론으로 예, 가는 것으로 이제 결정된 사항이고 소수 여러 의견도 계셨기 때문에 예, 뭐 완전히 문을 무조건 닫았다 이렇게 판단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거듭 드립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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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당론이 11일 본회의에서는 일단 삭감이었죠.
이 상태에서 전혀 그러니까 그대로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네, 삭감을 결정을 했습니다.
네네. 네. 의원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세종시의회 김현옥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